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오늘은 미망의탑 팔십 층 공략 영상입니다. 미망의탑 팔십 층이 엄청나게 악명이 자자한 층이었죠. 저 역시도 팔십 층에서 계속해서 주차를 하다가 오늘 새벽에 갑자기 깨봐야지 하고 시도를 해봤습니다. 저는 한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try를 했는데 나름의 규칙이 생기니까 그래도 할만하더라고요. 우선 제 영상은 근딜 캐릭터들은 좀 따라하기 어려울 것 같고 원거리 캐릭터만 가능할 것 같아요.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로 지금 바닥에 조준점이 있습니다. 이 조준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 머리 위에, 어, 수직으로 폭탄이 하나 떨어져요. 이제 폭탄의 폭발 반경은 지금 바닥에 있는 조준점 모양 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때는 이제 로켓맨의 형상이, 어, 슈퍼 아머 상태이기 때문에 카운터 데미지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때 프리 딜로 최대한 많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로켓맨의 형상은 이따 설명드릴 거지만 뭐 근거리 챔프의 경우에는 원거리 스킬 같은 걸 최대한 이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스커 같은 <laughs> 경우에는 이거를 어떻게 깨라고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네, 일단은 영상 계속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폭탄이 떨어지고 지금 로켓맨의 형상이 미사일들을 마구잡이로 이제 쏘고 있죠. 이렇게 바닥으로 떨어지는데 이 시전 시간에도 슈퍼 아머 상태에는 항상 카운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원거리에서 평타 혹은 스킬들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제가 보시면은 평평평 헤드샷, 평평평 웨스턴 파이어 혹은 평평평 triple tap 혹은 이제 차후에 나오겠지만 이동사격 이런 식으로 쏘고 있는데 그 이유는 결국 로켓맨의 패턴을 보지 않기 위해서예요. 이제 로켓맨이 가까이 다가오면은 이제 고속이동을 쓰면서 미사일을 쏘는 파-, 패턴이 나오는데 그 경우에 이제 데미지를 넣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거리 조절을 해주기 위해 다운 판정 없이 그냥 평평평 헤드샷 혹은 평평평 웨스턴 파이어 등을 쓰면서 네, 경직만 주려고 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나오는 이 고속이동, 이 고속이동 같은 경우에는 무적 판정입니다. 제가 로켓맨 형상을 때릴 때 반드시 발생을 해요. 다만 쿨 타임이 이십 초입니다. 그래서 제가 로켓맨 형상을 때리고 저 고속이동 패턴이 오 초 정도 나온 후에 이십 초 뒤에 제가 로켓맨의 형상을 때리면 또 저 고속 이-, 고속이동 패턴이 나오게 됩니다. 자, 다시 평평평 헤드샷, 그리고 이동 사격을 통해서 거리 조절을 해주려고 했는데 지금 잘못 평타를 쓴 모습이죠. 네, 지금처럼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저렇게 패턴이 나왔을 때는 프리 딜 구간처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로켓맨의 형상의 패턴을 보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안전하게 거리를 유지해주면서 데미지를 넣으셔야 돼요. 다시 거리 유지를 해주면서 쓰면 되겠고, 방금처럼 가까이에 오게 되면은 고속 이동 패턴을 씁니다. 그러면서 전방으로 그 따발총을 두 발씩 계속 쏘는데요. 이 패턴이 혹시나 나오게 된다고 하면은 최대한 거리 조절을 해준 상태로 구석에서 그 뭐냐 로켓맨의 형상이 쏘는 미사일을 피해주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고속이동 패턴이 이제 이십 초마다 나온다고. 그래서 제가 각성기를 잘못 쓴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도 꼭 체크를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강력한 스킬을 쓰기 전에는 고속이동이 빠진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확인해 주시고 쏘면은 되겠습니다. 말이 조금 꼬이네요. 네, 그래서 각성기 거의 날린 모습이죠. 이제 평평평 헤드샷, 평평평 웨스턴 파이어, 그리고 트리플 탭 등으로 계속해서 거리 유지를 하다가 어, 지금 이제 패턴이 나올 때 슈퍼 아머 상태니까 그때 평타로 꾸준하게 딜을 넣어주는 모습입니다. 패턴 피해주시면 되고 평평평 헤드샷. 그리고 이제 방금처럼 더 이상 가까이 오면은 고속이동을 하면서 따발총을 쏘겠다, 그 정도의 거리가 됐다라고 싶으면은 그때 다운 판정으로 넘어뜨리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거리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가까이 제가 이제 방금 도망치다 보니까 이제 부딪히게 됐었죠. 그러면 저렇게 계속 패턴들이 나와요. 그래서 근거리 캐들이 이건 깨긴 정말 어렵겠더라고요. 네. 지금 거리 조절이 계속 애매하게 안 되고 있는데, 아, 그리고 지금 폭발은 예술이야 일 단계라고 나오죠. 이때부터 로켓맨이 자동으로 미사일을 한 개씩 시전을 합니다. 이제 일 단계 같은 경우에는 근데 크게 의미는 없어요. 이제 강력한 패턴은 아니고요. 그리고 지금 가까이 오지 못하게 <laughs> 더블 건후크를 깔아놓으려고 했었는데 잘못했죠. 방금도 가까이에 있었기 때문에 어 이제 고속이동을 하면서 따발총을 쏘는 패턴이 나온 거고, 이렇게 못 피하게 나올 때는 긴급 회피를 상단 혹은 하단으로 써줘서 네, 그렇게 해서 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다시 거리 조절을 해주려는 모습이죠. 그리고 고속이동 패턴을 봐주신 이후에 네, 지금 <laughs> 거리 조절을 제가 잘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 다시 평평평 헤드샷 평평평 웨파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가까이 올 것 같으면은 다시 거리 벌려주시면 되겠고, 네, 이것만 결국 반복해 주시면 돼요. 최대한 경직으로만 데미지를 주다가 어, 그 이후에 이제 너무 가까이 와서 패턴이 나올 것 같다 싶으면은 그때 다운 이후 도망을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로켓맨은 어렵진 않아요. 아, 어렵죠. 어렵긴 한데 근데 이제 가까이에 오지 않게 거리 조절을 하면은 난이도가 확실히 많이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 점 이용해서 클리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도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다가 가까이 왔을 때 다운 판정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리를 벌려줘야겠죠? 그리고 고속 이동이 이제 끝난 이후에 패턴이 나오면은 프리 딜 타임. 근데 제가 지금 딜 타임을 못 잡았죠? 네, 다시 평평평 헤드샷, 평평평 외파로 거리 조절해주고 거리를 다시 벌려줍니다. 이제 이 정도면 어느 정도 패턴의 설명은 좀 끝나는 것 같아요. 이것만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예술을 폭발이야? 폭발은 예술이야? 뭐 이 단계는 제가 아까 넘어갔는데, 이제 단계별로 조금씩 올라갈 때마다 이제 로켓맨의 형상이 쏘는, 자동으로 쏘는 몸에서 나가는 미사일의 개수가 점점 많아집니다. 그래가지고 사 단계 전까지는 그래도 할만해요. 일단 영상 먼저 보실게요. 네, 계속해서 반복해서 가까이 오지 못하게 거리 조절을 해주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영상 후반부에 나왔는데, 멀티 헤드샷이나 난사 같은 경우에 이제 대패는 Y축 범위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가까이 있는다고 해도 그 따발총을 이제 제자리에서 연발을 쏠 때 이제 X축으로만 거리 안 닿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어, 캐릭별로 이제 뭐 다양한 캐릭터들이 있겠지만 Y축 범위가 조금 넓은 스킬이 있다고 하시면은 이 상황에서 이제 Y축으로 공격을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다시 거리 조절 해주시는 거죠. 네. 이동 사격으로 거리 조절해주고 평타로 이제 평타 외파로 끊어치기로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해주시면 되시고요. 경직을 넣어서. 그리고 이제부터가 약간 중요합니다. 지금 이제 에이치피가 삼십 줄이 되면은 사 단계가 돼요. 이 사 단계는 잠깐 보실게요. 미친 듯이 계속 쏩니다. 그래가지고 이때 약간 팁을 드리자면은 저 같은 경우에 지금 각성기가 찼죠. 근데 데미지가 강력하신 분들이라도 어, 지금 이 상황에서 사 단계까지 올라오면은 데미지를 넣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각성기 쿨이 돌아올 때까지 최대한 시간을 버티셔야 됩니다. 이때는 그냥 무적기나 아니면 그런 뭐 각성기의 데미지가 강력함을 이용해가지고 한 번에 클리어를 하는 게 무조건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각성기를 쓰기 전 최대한 피통을 빼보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각성기 무적을 이용해서 클리어를 해줬습니다. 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너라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했지, 이제 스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래서 클리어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제 아무리 고스펙이라도 로켓맨의 형상 같은 경우에는 또 데미지가 너무 강력하다 보니까 트로피칼도 큰 의미가 없어요. 결국에 무조건 패턴을 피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전까지는 트로피칼을 이용해서 그냥 맞으면서 딜을 넣어도 칠십구 층까지는 클리어가 되는데 팔십 층은 무조건 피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굳이 트로피칼을 착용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스커에 대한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 결국에는 근거리 기술만 있는 캐릭터들은 팔십 층을 깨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혹시나 이제 본인이 뭐 귀검사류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최대한 원거리 스킬들만 사용하셔서 이 팔십 층은 클리어해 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거리로 가면은 그 고속 이동을 하면서 따발총을 쏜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제자리에서 따발총을 계속해서 쏜다든가 그런 패턴들이 자꾸만 나와요. 그래서 클리어가 더 어려워서 이제 차라리 일정 스펙까지 어, 올려주신 다음에 무큐기 중에서 중장거리 혹은 장거리 스킬들을 이용해 네, 그렇게 팔십 층에 데미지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 팔십 층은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결코 조급해지시면 안 됩니다. 항상 로켓맨의 형상과의 거리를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이게 공략의 핵심입니다. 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실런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일단 어느 정도 패턴들은 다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결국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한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다급해지지 않고 원거리에서 데미지만 넣자. 천천히 조금씩이라도 그렇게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어, 사 단계가 들어오면 정상적으로 딜을 넣기가 굉장히 힘들어지니까 삼십 줄 이전에 무조건 각성기 쿨을 기다리자. 그래서 한 번에 모든 데미지를 쏟아부어서 클리어를 하면 된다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혹시나 제가 설명드린 내용 중에 피드백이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설명을 해줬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 싶은 내용들은 네, 댓글로 피드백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끝!